노르가즘 노회찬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사실은 요 사안은 또 전문가 아니십니까? <laughs>
법조계 출신으로서.
그러니까요.
<laughs>
네, 본인이 이제 법원을 통해서 의원직도 <laughs> 상실한 바가 있기 때문에, 예. 하실 말씀 많으시죠, 이게? 예.
예, 예, 뭐 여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눈에 띄는 것은 이제 법원 행정처, 즉 이거 법원 행정처에 있는 분들이 주요 보직자들은 다 판사 출신들입니다.
읽어보셨죠, 이거? 예. 그렇죠.
현역 판사들이죠.
예. 예.
근데 이분들이 그 판사들을 갖다가 뒷조사를 해가지고 우리 편 아닌 편 이렇게 구분을 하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너 우리 편, 얘 아니야. 얜 세모, 이렇게.
근데 그런 과정에서 보면은 법원 내부 그 망에 그 여성 판사들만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예.
판사라더라도 남성들은 못 들어가도록 폐쇄 공간인데요.
예.
이런데 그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알아내가지고 들어가서 거기까지 다 훑어보는 거예요.
이메일도 훑어보고,
예.
못 들어가겠지 하는 곳에 다 들어가가지고 다 누군지 알아내요. 예.
그렇습니다.
다 알아내고, 그리고 행정처라는 곳이 이제 기본적으로 법원 행정을 다 총괄하는 곳이다 보니까 사실은 시스템을 장악할 수가 있으니까요. 서버를 열어보면 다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이미 그 자료로도 나와 있습니다만 사법행정위원회라는 주요 이제 법적 기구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들어갈 판사들, 후보군들을 갖다가 이제 분류를 해놨어요.
예.
저는 이것도 일종의 리스트라고 보는데 여기 보면은 보수 판사, 보수 성향 판사, 그러니까 자기 편이라는 거예요.
당연히 리스트죠, 사실. 예. 예.
그 다음에 좀 온건, 중립, 중도라는 거고, 그 다음에 강경.
예. 예.
근데 더 재밌는 건 이게 칼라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보수는 빨간색이에요. 어떻게 보수가 빨간색입니까? 새누리가 빨간색이지. 근데 보수 빨간색이고, 그리고 강경이 무슨 색인 줄 아세요?
그러니까요.
블랙입니다. 까만색이에요.
<laughs> 블랙리스트죠.
블랙 조심해야 돼요.
<laughs>
무슨 요새 블랙 뭐 많던데.
블랙하우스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ughs>
내일 블랙하우스 하는 날입니다. <laughs>
구분이 돼 있고요.
예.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뭔가면은, 지금 몇 개의 그 개인용 PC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개만 내놓지 않았어요.
예. 예.
그게 바로 임종헌 법원행정차장의 그 PC인데,
핵심이죠. 예. 본인이 비밀번호를 내놓지 않았죠.
예, 그리고 PC 자체를 내놓지 않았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이건 열어보지도 못했어요.
예.
나머지는 열어봤는데 비밀번호 걸린 것 때문에 700여 개는 못 열어봤는데, 문제는 이게 가장 열어볼 필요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임종헌 법원행정처장은 이미 특검 수사에서, 박근혜 특검 수사에서 나온 것처럼 지금 그 우병우 민정수석하고 1년에 수백 통 전화를 서로 오가는 사람이에요.
예. 네.
어떻게 법원 행정을 책임지는 사람하고 청와대 민정수석이 수백 통 했다는 얘기는 주로 판결에 관련된 거 아니고서 뭐 법원에 뭐 비가 샜는지 이런 것 때문에 전화를 한 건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비품 구매 때문에 전화한 건 아니겠죠.
예, 그래서 이게 완전히 독립적으로 이 운영돼야 될 법원이 특히 대법원이 청와대와 커넥션이 이렇게 유착관계가 긴밀하게 있었다는 것은 심각한 의혹이기 때문에 앞으로 반드시 이 조사가 돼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사법부다 보니까 판사들을 대상하다 보니까 검찰 쪽에서도 부담이 큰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앞으로 모든 그러니까 사실은 판사는 심판이고 변호사와 검찰이 부딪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이 검찰이 사법부 전체를 대상으로 수사한다든가 사법부의 핵심 요직에 있었던 사람을 수사하는 게 부담이 크고 사법부도 또 내부 조직 논리상 사법부가 어떻게 검찰한테 수사를 의뢰하냐 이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건 또 한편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마지막 기회, 한 번의 기회가 주어져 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지금 진상조사위원회도 진상을 파악하지 못했고 추가조사위원회는 문서만 파악했어요.
예. 그렇죠.
이번에 파악된 문서 중에 문제가 되는 내용들이 많았잖아요.
예.
이것들이 실행됐는지 안 됐는지는 추가조사위원회에서 조사를 안 했습니다.
예.
그럼 이건 조사 안 하고 넘어갈 거냐.
그러니까요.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이런 일이 바로 밝혀졌는데.
범죄, 예. 그렇다면 이까지 조사를 해야 되고 아직 조사하지 않은 어떤 임종헌 PC, 개인용 PC라거나 이런 까지 다 더 조사를 갖다가 해야 되는 마지막 조사 기회가 한 번 남아있고 이 기회마저도 살리지 못한다면 지금 대법원장이 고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기회마저 살리지 못한다면은 외부 강제 수사는 불가피하다.
예. 예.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과거에 안기부에서 쪽지 나오는 대로 판결하고 청와대에서 전화 오는 대로 판결했던 그런 치욕스러운 그 과거로 돌아가는 걸 용인하는 꼴이 아니기 때문에, 용인하는 꼴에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 정도 나왔는데 넘어갈 수가 없어요, 사실.
네.
국민들이 다 봤는데 어떡합니까? 그리고 너무 저는 유치했어요, 사실은. <laughs> 이게 경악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유치하게 됐습니다. 이게 뭐, 한반에서 쟤 누구 편이야? 물어보고, 쟤 누구 편이야? 물어보고, 옆반에 그 담임한테 얘기해. 뭐 이런 수준을 전혀 벗어나지 않아요, 전혀. 그 문장 되게 웃깁니다. 무슨 누구누구 판사 같은 경우에 이제, 분석을 하면서, 이 사람은 낄 때 안 낄 때 판단이 밝아? 뭐 이런. <laughs>
그 다음에 아까 그거 그 빨간색, 까만색, 뭐 초록, 저기 푸른색으로 이렇게 구분한 리스트 있죠. 그게 사법행정위원회 구성할 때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너무 우리 편으로만 하면은 국제인권법학에서 이제 꼬투리 잡힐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적당히 섞어라, 뭐 이런 거.
나름대로 머리 좀 써보자. 그 좋은 머리를 그런 데 쓰고 있었죠.
아, 문장들도 너무 웃겨요. 예. 속칭 낄 때 안 낄 때. <laughs> 판사들이 판사들 스스로 내부 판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길게 분석해놔서 이 사람은 이렇고 이 사람은 저렇고, 예, 그러면서 뭐 자신한테 불이익이 오지 않는 이슈에 대해서는 강한 어조로 비판하는데 반대의 경우는 침묵한다. 예, 뭐. 이런 평가를 받으면 치욕적이죠. 굉장히 자세히 써 있어요. 개별 판사에 대해서. 이 사찬이지 뭡니까. <laughs> 이런 내용으로 가득 찬 문건입니다. 근데 이게 일부에 불과하다는 거. 어떤 내용이 있길래 나머지는 아예 내놓지 않았을까. 궁금하죠. 이거 이상의 내용이 있다는 거죠.
궁금하죠. 네.
예. 그거 나오면 파괴력이 엄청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외부에서 강제로 한다는 건 그러면 외부에서 고소고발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되나요? 그렇게 돼야 되나요?
이런 상황으로 계속하면은 아마도 무슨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뭐 고소고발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사실.
예.
예.
특히나 원세훈 재판과 관련해서는 이게 지금 2심에서 유죄가 난 거고 다들 이제 상식적인 판결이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5개월 만에 대법원에서 엎어져서 다들 놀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그 판결 대법원에서 전원 합의로다가 무죄 판결 낸 게 잘 됐다고 얘기하지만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뒤집어진 거죠.
파기환송됐는데 항소심에서 다시 대법원 말 안 듣고 웬만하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하면 대법원 말 듣게 돼 있죠.
예. 예. 예.
근데 두 번째 항소심 재판부에서 이건 말도 아니다 해가지고 다시 유죄로 해가지고 올렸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최종 유죄로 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그 얘기는 대법원 13대 빵으로 그 무죄라고 판결 내렸던 그 13명이 진짜 엉터리 판결했다는 게 자기들 내부 판결에 의해서도 입증이 된 거 아니에요. 예.
게다가 문건이 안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문건에 우병우 민정수석의 요청이 있었잖아요. 어떻게 의심 안 합니까, 이거를.
그러니까요.
요청이 있고, 요청한 대로 저번 합의체로 판결을 냈는데 그 판결 자체도 굉장히 논란이 있는 판결이었거든요. 13대 0도. 말도 안 되는 거라고 했었는데, 그게 아, 이래서 이랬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원세훈 재판만이 아닐 거라고 사실 보는 것이고요.
맞습니다.
그런 중요한 재판마다 청와대의 의견이 법원에 의해서 수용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밝혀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내용 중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청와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그 원세훈 2심에서 유죄가 났지 않습니까? 3년 유죄가 나니까 그 내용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청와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오해하지 않도록이라는 것은 사법부가 청와대의 뜻을 의도적으로 거스른 게 아니다. 이런 거 아닙니까? 뭐 오해입니까? 판결이 났는데 판결이 났으면 판결 받아들여야지. 오해하지 않도록 뭐 오해를 풀어줘야 되는 식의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저는 그거 보면서 제가 그 안기부 삼성 엑스파일 사건 때 2심에서 무죄를 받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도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이 오해하지 않도록 그리고 그 대통령이 청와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뭔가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억측까지도 사실은 드는.
예. 예. 뭐 그랬을 법합니다. 실제. 그러니까 이 정권이 싫어할 판결이 나면 정권이 관심 있는 재판인데 싫어할 판결이 나면 사법부가 나서서 아, 그거는 사법부의 뜻이 아니고 개인 판사가 그렇다는 얘기는 다른 사건들은 처음부터 오해하지 않도록 잘 만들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결론을.
그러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우리나라 30제니까 뭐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각하.
그래서 정정한 거 아닙니까, 이게. 아, 이제 일종의 음모론처럼 그렇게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던 거에 증거가 일부 나온 거죠, 사실.
그렇죠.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기다 불필요한 오해가 있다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불필요한 오해 논란이 있지 않도록 하면서 이 대법관들이 나서서 그렇지 않다고 얘기했는데 이걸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
그 대법관 중에서 적지 않은 수가 당시에 없었던 분들이에요. 이게 지금 2015년 7월에 대법원에서 13대 0으로 무죄를 내렸기 때문에 지금 계신 분들 중에 적지 않은 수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분이 그 당시에는 없었던 분들인데 왜 어제 나타나가지고 전원이 그렇게
그 절반은 없었던 분이죠. 예. 예. 없는 분들이죠. 전원이. 절반만 나와야죠, 그러면.
네.
<laughs> 전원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도 좀 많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 아, 요 사건은 이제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머지않아 이 조사 보고서 별지가 인터넷상에서 공개되어 버리지 않을까.
예.
그래서 <laughs> 만인이 보지 않을까 싶어요. 보시면 충격과 함께 웃음이 나오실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일부에 불과하다. 안 나온 게 700건이 넘는다. 예. 아예 내놓지 않아서 몇 건 있는지도 모르는 PC 남아있다, 여전히. 예. 그렇습니다. 현재 상황이. 자, 사법부 블랙리스트 사건은 그러하고요.
양승태 대법관은 어떻게 될까요? 전 대법관은?
예, 뭐 계속 뭐 본인이야 곤혹스러울 겁니다. 계속 이제 뭐 뒤로 빼겠죠. 저는 양승태 대법관 한 명의 문제는 아니지만은 총체적 책임에 직접 연루돼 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 문건을 작성하고 보고한 대상이 있을 거 아닙니까?
본인이죠. 예, 본인이죠.
<laughs> 양승태 대법관이 정점에 있었으니까 보고를 받았겠죠. 보고도 하지 않은 걸 자기들끼리 열심히 써가지고 혼자, 예.
그러니까요. 한편으로는 보고하고 한편으로는 등산 가는 것도 국정원으로부터 사찰당하고 이제
예. 압박도 하고.
예.
<laughs> 자, 이 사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 저희가 앞으로 계속 다루겠습니다. 못지않게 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나경원 의원이 IOC 항의 서한을 보냈다든가, 여기 대해서 이제 화가 난 국민들도 있고, 그리고 북한 평창올림픽이 평양올림픽이다라고 보수 신문과 야당에서는 계속 공격하고 있고, 이거 어떻게 전체적으로 보십니까? 올림픽을 공격하는 보수.
저는 특히 나경원 그 의원은 패럴림픽 우리나라 그 국제 패럴림픽의 집행위원이에요.
예. 예.
그다음에 우리나라 이게 평창 동계올림픽의 또 그 조직위원이기도 하고요. 물론 그 조직위원은 뭐 거의 29명, 30명 되는 이제 거대한 규모입니다만은 이런 분이 그것도 IOC에다가 그 편지를 썼다는 것 자체가 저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요.
맞습니다. 예.
아니, 국무위원이 이 정부의 시책 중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유엔에다가 항의서한 보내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런 셈입니다.
아니, 그럼 본인이 그럼 조직위원이니까 그게 잘못됐다고 정말 믿는다면은 그 조직위원회 내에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것이고, 안 되면은 자기가 조직위원을 사퇴해야죠. 그때 성명 한 장 발표하는 정도여야지 이걸 IOC는. 그리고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단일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단일팀은 이 단일팀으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지원에 관련된 특별법이 있어요.
예.
이 법에 보면은 제83조 84조에 보면은 이 단일팀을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거가,
근데 이 법을 누가 처음에 제안했느냐?
그러니까요.
권성동 의원.
예.
그 다음에 또 다른 저기 당시에 그 새누리당 의원들이 두 개의 법안을 냈는데 둘 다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만든 법이에요.
맞습니다.
예.
2011년에 이명박 전 대통령 때 자기들이 내서 자기들이 만든 법에 의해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거예요.
2011년에. 예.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예, 근데 그걸 가지고 마치 그것 때문에 평양 그리고 이 정도 되면요, 나경원 의원 정도의 지위라면은 자기가 여자 하키 선수들 만나야 돼요. 만나가지고 정말 그 수년 동안 땀 흘려 노력했을 텐데 출전 기회나 시간이 조금 줄어들게 되어서 너무 얼마나 가슴 아프냐. 정말 미안하다. 그러나 더 크게 보자. 이 올림픽이 어떤 올림픽이냐. 지금 전쟁 중에 벌어지는 휴전과 같은 올림픽이다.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그 선수들 엄마 아버지 그 국민들이 좀 더 평화에 1mm라도 접근하는 계기가 되면 그게 더 큰 의미 있잖아요. 자기가 좀 달래고 대책에 대해서 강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사람이 제가 볼 때는 다른 정신은 어떤지 몰라도 올림픽 정신이 없어요.
맞습니다.
예.
<laughs>
이분이 그 집행 IOC 위원인데도 올림픽 정신이 없는 결여된 현저하게 결여된
네. 나경원 의원은 내일 저희 방송에 또 나오시기 때문에 직접 또 얘기하겠죠.
올림픽 정신은 없습니다.
<laughs>
평화, 올림픽 정신이 추구하는 게 평화예요. 그리고 평양 올림픽이 뭡니까? 아니 뭐 평양에 무슨 컴플렉스가 있어요? 그런 식이면은 올림픽이 평양 올림픽으로 변질됐다. 아 그러면 음식이 완전히 뭐 그럼 평양 냉면도 문제 삼아야지. 왜 냉면은 다 평양 아니면 함흥이냐? 뭐 서울 냉면, 수원 냉면 왜 없느냐? 대한요식협회에다가 이거 완전히 뭐 정치적으로 중립이 깨진 거 아니냐 이렇게 항의를 해야지.
<laughs> 식당마다 가면서. <laughs> 저도 체제 선전이라는 말도 웃깁니다, 사실. 우리 강릉이랑 서울에서 공연 몇 번 하는 거하고 북한 전역에 지금 남한 올림픽이 중계되는 거하고 체제 선전으로 따지면 비교할 수도 없죠. 예?
그리고 이 88 서울 올림픽 때는요, 그 북한에서 공동 개최를 요구했어요.
네.
안 받아들여지니까 아예 불참해 버렸어요.
맞습니다. 예.
이번에는 주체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아닙니까?
네네.
여기에 북한이 그냥 들어오는 거잖아요. 다만 입장할 때 공동선수단이라고 해가지고 같은 옷 입고 같은 깃발 들고 한번 입장하고 퇴장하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네. 거기에 그 규모도 작아요, 사실. 선수단의 규모는. 우리 옆에 조금 들어오는 정도입니다, 사실.
압도적 체제 선전은 대한민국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북한에서 볼 때 남한 선수단 규모가 이렇고 북한은 조금 서 있고 경기 수도 얼마 없고 근데 한 번도 자신들은 개최하지 못한 올림픽을 두 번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 동계하게 다.
그럼 남조선 체제 선정의장에 북한이 왜 참여하느냐라고 북한 내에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죠.
예. 그렇게 나와야 정상인 상황인 거예요. 북한에서 이건 남한 체제 선전하는 거 아니냐라고 <laughs> 항의가 나올 내용입니다. 어떻게 올림픽 전체하고 공연 몇 개하고 비교가 됩니까? 체제 선전을 하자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이걸 또 엄청나게 또 보도를 해줍니다. 네, 체제 선전 평양 올림픽 항해산.
근데 이분들이 두려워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평화예요.
<laughs> 평화.
두려워하는 건 평화예요.
예.
남북 간에 늘 군사적으로 이렇게 긴장돼 있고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도 몰라야 자기들이 그나마 살 그 틈이 생기는데 그런 게 이제 평화로와 대화로 하면은 그렇잖아요. 핵무기 달라고 구걸하러도 다니고 막 이랬는데 어찌 그 평화 시절에 오면은 골치 아프잖아요, 이게.
한핵 줍쇼. <laughs> 한핵 줍쇼.
그러니까 자신들이 서식하고 이렇게 번성할 기회가 점점 적어지는 거죠.
예, 서식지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논란을 막 키우고 있는데 게다가 이 법안들도 자기가 만들었고 자기들이 집권하고 있을 때는 자기들이 인공기 옆에서 한반도기 흔들면서 엄청나게 응원도 했었어요.
예.
예. 지금 반대하는 분들 사진이 많이 찍혀 있습니다. 북한 응원단 옆에서. 그때 그런 얘기 전혀 안 했거든요.
예, 북한은 핑계인 것이고 자기들이 궁색하게 되는 자신들의 그 처지, 그 불우한 처지가 이제 원망스러운 거죠.
예. 물론 저지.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예. 평양 올림픽이라는 비난은 진짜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예. 북한에서 이거 서울 올림픽에 왜 들러리 쓰고 있느냐 이렇게 나온다면 얘기가 되는데, 예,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예, 국민당은 이제 완전한 파탄에 이른 것 같습니다. 그죠? 예. <laughs> 그 집은. <laughs> 거기는 완전한 파탄에 이른, 서로 성명전 하는 걸 보면, 예, 남북보다 더합니다. 그 정도에 이르러서 대화는 끝인 것 같고 서로 징계하라고 하고 있고요. 예.
그냥 예, 뭐 안타깝죠. 그 국민들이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뭔가 좀 이렇게 하다가 뜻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합의하에 갈라서거나 이제 그러질 왜 못하느냐.
비례대표 출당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해줘야 된다고 봐요. 저는 유승민 대표의 얘기가 옳다고 봅니다.
예.
저는 그런 점에서는 유승민 대표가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때가 늘 그렇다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이제 예, 좀 다릅니다만 이 문제에 있어서는 그 말이 맞아요.
남북 문제에서는 좀 의견이 격하게 다르시죠? 예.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이 물론 늘 이제 막 이해관계 때문에 다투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선을 그을 때는 좀 이성적으로 그어야 되는데 이걸 사실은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는 그런 식이거든요.
예. 그리고 보내주면 니네가 더 커지잖아 이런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정치란 건 뜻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것인데 뜻이 다르지만은 너 못 보내줘. 왜? 네 잘 되는 거 보기 싫으니까.
<laughs>
너는 좀 망해야 돼. 뭐.
그러니까 그거죠, 그거. 예.
예, 그런 심보로다가 국민들에게 지지를 호소한다는 것도 참 우스운 거죠.
예. 이 통합 과정에서 제가 보기엔 유승민 대표가 최대 승자고, 예. 득실을 따지자면 안철수 대표가 많이 잃었어요, 사실은. 민심도 많이 잃었고, 과정 중에, 일처리 과정 중에서도.
안철수 대표가 주도하고 그렇게 원한 건데 정작 본인은 그 혜택을 입기는커녕 피해를 가장 많이 당한 스스로 입은 거죠. 뭐 자초한 거긴 합니다만. 그렇게 결론 현재까지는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시간이 다 됐네요. 혹시 요 정계 개편 가운데 정의당이 혹시 어느 쪽과 이렇게 <laughs> 손을 잡는다든가 이럴 계제는 없을까요?
네. 예, 뭐 정의당이 어렵긴 하지만 그렇게 경직돼 있지는 않습니다.
네.
유연하게 개방적으로 관계를 맺을 거고요. 뜻이 같은 부분들하고는 연대도 하고 정책 추진도 함께 할 수 있고요. 그러나 지금 얘기되고 있는 공동교섭단체 같은 것은 그걸 통해서 국고지원금 좀 더 많이 받고 국회 내에서 무슨 이렇게 기회나 이런 권력을 배분할 때 좀 더 좋은 조건이 되는 것 말고는 우리 국민들 앞에 같이 해야 될 이유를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점에서 저는 사랑을 하지 않으면서 결혼하는 거 있죠.
네.
비자를 얻거나 뭐 국적을 얻거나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위장 결혼이잖아요.
네.
국민 앞에 위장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예.
그래요. 네. 그런 얘기도 일각에서 있길래 이제 저쪽에서 뭐 말아봐 15석이나 그 정도 된다고 하면 정의당하고 같이 이렇게
그리고 지금은 또 그런 셈법을 할 때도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각자 자기 세력을 잘 이렇게 보존해서 국민들 앞에 당당하게 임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런 얘기가 정의당 내부에서도 있긴 있습니까 혹시? 외부에서 이제 관찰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예, 정의당 내에서는 뭐 어제도 저희들가 회의를 했습니다마는 이런 문제 제기가 바깥에서도 나오는데 한번 토의해보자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없어요.
예. 예.
전부 다 뭐 파리바게뜨가 어떻고 최저임금이 어떻고 민생 문제 이런 데만 관심이 있어서 예, 좀 저희들이 바쁩니다 사실.
예. 근데 이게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정의당의 노회찬 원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